부산행과 킹덤이 휩쓸고 지나간 자리에 또 하나의 한국산 좀비가 나타났습니다. 유아인 씨와 박신혜 씨가 주연한 데다가 은근히 고정팬이 많은 장르라 개봉 전부터 예매를 독식하면서 기대를 높였는데 글쎄요. 가뜩이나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서 대박 하나 터져주면 참 좋으련만 어떻게 된 게 줄줄이 안타까움만 자아내고 있어서 매우 유감이네요. 미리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류의 좀비 영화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밀집 지역에서 빠르게 확산되는 전염 현상에 주요 도시들은 이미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솔직히 살아있다는 딱히 줄거리라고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좀비가 창궐한 세상에서 아파트에 홀로 남아 버티고 있던 준우가 모든 걸 포기하려던 찰나에 앞동의 유빈을 만나게 되면서 두 사람이 함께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한다는 한 문장으로 정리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영화의 배경이 대부분 아파트 두 동 또는 두 개의 방에 한정되어 있는 걸로 봐선 10중 8구 저예산 영화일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확인해보니 최소 70억 이상이 들어가서 한국 영화의 저예산이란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할리우드에서도 월드워지 정도를 제외하면 원래 좀비 영화는 저예산으로 제작되는 게 보통이라 새삼스러운 건 아니지만 살아있다는 바로 이 지점에서 크게 간과했거나 나름 노력했는데도 실패한 게 있습니다. 사실 살아있다만이 아니라 할리우드처럼 우리나라 역시 간혹 저예산으로 공포영화를 제작하면서도 유일하게 곤지암을 제외하면 죄다 실망스럽게 짝이 없는 몰골로 전락하는 원인과 동일한 건데, 저예산은 말할 것도 없고 한정된 공간을 배경으로 삼는 영화라면 참신한 아이디어를 초석으로 삼아 탄탄한 각본을 준비하는 게 필수입니다. 어차피 스케일과 CG 등을 동반해 화려한 볼거리로 이목을 집중시킬 수 없다면 기본적으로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개성 있는 캐릭터와 흥미로운 이야기로 관객을 사로잡아야 하지만 살아있다도 우리나라의 여타 저예산 공포영화처럼 그리 길지도 않은 상영시간을 타이트하게 조여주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더 노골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이 각본이 장편 영화에 맞다고 생각한 건지 의문이 생겼을 정도입니다. 도입부만 하더라도 잔뜩 기대를 갖고 지켜보게 합니다. 대개의 좀비 영화와는 다르게 시작하자마자 냅다 좀비들이 난동을 피워버리니 이제부터 팝콘이나 먹으면서 즐겁게 관람하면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정작 그 후로 영화는 거짓말같이 조용해집니다. 심지어 박신혜 씨가 연기한 유빈은 <laughs> 등장할 때까지 한참 걸립니다. 그전에는 유아인 씨 혼자 1인극이나 다름없는 상황 속에서 연기한다는 게 살아있다가 초반부터 관객에게 외면당하게 될지도 모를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짧지 않은 시간 속에서 관객의 시선을 잡아둘 만한 거리가 거의 없기 때문이죠. 드론이 등장할 때만 해도 21세기 신세대 버전의 좀비 사태 생존기를 보여줄 줄 알았건만 특별하게 두드러지는 활약은 하지 못한 채 묻힙니다. 나중에 유빈과 만난 후에 드론이 한 건 하긴 하지만 그마저도 참신하거나 기발한 아이디어에는 속하지 못해 인상적이진 않습니다.
그렇게 준우가 혼자서 약 3주 동안 생존하는 걸 지켜보는 게 재미있게끔 유도하는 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좀비 때문에 외출을 절대 하지 말라고 해서 집에 처박혀 있는 게 <laughs> 납득은 가는 설정이고, 애써 긍정적으로 보자면 사실성 있는 묘사로 칠 수도 있으나 막말로 제가 무슨 나 혼자 산다 보려고 비싼 돈 주고 귀한 시간 내서 극장에 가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관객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란 걸 모를 리 만무하니 집에서 뭐라도 하게 만들든가 아니면 식량이 떨어져서 빈집털이라도 가게 해야 하고, 실제로도 그런 장면이 나오긴 하지만 거기까지 꽤 긴 시간이 걸립니다. 게다가 연출마저 심심한 나머지 간혹 튀어나오는 좀비들의 습격은 도리어 긴장을 더 떨어뜨리고 말아 남아있던 일말의 기대마저 내려놓게 만드는 역효과만 부릅니다. 앞에서 제가 이 각본을 가지고 장편 영화를 만든 게 의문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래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게는 한 가지 희망이 있었습니다. 박신혜 씨가 등장하면 뭔가 대단한 국면 전환을 보여주면서 재밌어지지 않을까 하는 거였는데 개뿔, 여전히 밋밋하기만 해서 마지막 잎새까지 떨어진 걸 본 존 씨의 심정으로 영화가 끝날 때만 기다렸습니다. 그 와중에 후반부에 접어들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몇 개의 사건이 연쇄적으로 너무나도 다급하게 벌어지면서 개연성은 물론이고 캐릭터의 감정선까지 다 말아먹어버리는 바람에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던 영화의 완성도가 와르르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감독이 혹시 페미니즘의 영향으로 강한 여성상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라도 있었던 건지 유빈을 갑자기 사라 코너에게 <laughs> 빙의시켜서 줄타고 순식간에 1층에 내려간 걸로도 모자라 수십 명의 좀비를 뚫고 준우의 아파트로 돌진합니다. 설상가상 그토록 무모한 짓을 한 이유가 참으로 얼토당토 않아서 두 사람 다 한심해 보일 지경이죠. 믿거나 말거나 저는 의외로 영화를 보면서 하나하나 세세하게 따지는 타입은 절대 아니지만 이것 말고도 살아있다는 허점이 갈수록 많아집니다. 가장 큰 문제는 감염자가 약 5만 명이란 건데 다수가 서울에 집중되어 있다지만 고작 5만 명 가지고 수도, 전기, 인터넷, 전화 등이 모조리 끊긴다는 건 해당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영화를 보다가 화를 내셔도 될 만큼 설득력이 없습니다. 아울러 5만 명 중 꽤 많은 숫자의 좀비가 하고 많은 아파트 중에서 이 아파트에 대거 밀집되어 있다는 것도 거슬립니다. 이런 문제는 5만 명이란 숫자를 바꾸거나 아예 언급하지 않는 걸로 얼마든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도 내버려뒀다는 건 저예산 영화일수록 더더욱 필수라고 강조했던 탄탄한 각본에 대해 신경을 덜 쓴 방증이라고 볼 수밖에 없네요. 이리하여 살아있다는 두 배우의 연기력과 CG 외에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고 막을 내립니다. 좀비 영화로서의 원초적인 재미도 주지 못했거니와 그렇다고 풍자와 은유 등을 통한 사회적 메시지를 기대하기에도 턱없이 빈약해 끝내 허둥지둥 결말을 맺어버리는 데만 급급합니다. 이럴 거면 아예 유아인 씨의 연기력에 의존해 영화가 좀 우울할지언정 진득하게 1인 생존기로 가거나 마지막에 벌어지는 한 사건을 빼고 두 사람의 관계에 집중했더라면 차라리 지금보단 나았을 겁니다.
특히 준우와 유빈의 교감 같은 게 제대로 이루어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급박하게 사건을 촉발시켜 신파를 유발하면서 마무리하려고 한 탓에 비웃음을 사고도 남을 연출이 영화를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맙니다. 제작비가 최소 70억 이상 들어갔다는 게 의아하고 안타까울 따름이네요.
여기 살아있다고!